자, 우리 고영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고영의 주가를 보시게 되면요. 자, 이렇게 마이너스 한 오 퍼센트가량의 자, 이런 하락세를 딱 보여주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요. 자, 이제 고영이 어제 여러분들 무려 거의 뭐 상한가에 비슷한 자, 이런 엄청나게 큰 상승의 파동을 보여줬다가요. 자, 이제 오늘 하루 만에 또 주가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근데 고영이라는 회사가 어제 나왔었던 요 주가의 상승과 지금 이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은 확실히 요 앞에는 거래량을 모두 다 이제 초과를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아, 이제 어제 여기 앞에 있는 매물대는 어느 정도 소화가 됐고 이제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 이제 또다시 요 앞에 있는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드는 자, 그런 회사예요. 근데 게다가 어제 고영이라는 회사가 주가가 올라갔던 이런 모멘텀 등을 생각을 해보면은요, 아시겠지만 바로 이제 세계적 학술지에 뇌 수술 로봇에 관련되는 논문이 게재가 됐다라는 것 때문에 이제 주가가 강하게 올라갔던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지금 이 고영이라는 회사가 오늘 주가가 하락에 나온 게 오히려 저점 매수의 기회다라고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볼 수 있겠는데요. 자, 앞으로 이 회사의 주가가 그러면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요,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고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일단 요 고영이라는 회사 아까 여러분들께 이제 살짝 말씀을 드렸던 게 아시겠지만 바로 지금 현재 요 뇌수술용 의료 로봇 관련돼 있는 논문이 세계적 학술지에 게재가 됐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나왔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난치성 뇌전증 환자나 자, 지금 이런 여러 부분에서 여러분들 그 유효성이나 안전성이 확인이 됐다라는 얘기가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제가 어제 살짝 예를 들었던 게 이거는 제이의 신성 델타테크가 될 수 있는 회사이기도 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왜 그러는 거냐면 예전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신성 델타테크 바로 초전도체 관련주를 엮이면서 주가가 미친 듯이 올라갔던 회사입니다. 근데 요때 당시에 여러분들 이제 초전도체 관련해서 이슈가 한번 살짝 나오기 시작을 했을 때 요때도 물론 이제 주가의 상승이 굉장히 크게 나왔던 건 맞기는 해요. 하지만 이 뒤로 갑자기 이제 초전도체 관련되는 논문들이 이제 막 네이처에 엄청나게 많이 기재가 되고 그러면서 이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전 세계적인 이런 뭐 교수들, 박사들 이런 사람들이 다 나와가지고 자, 이제 초전도체 관련되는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 모멘텀이 추가적으로 만들어지면서 주가가 쭉 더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계속 나왔습니다. 그쵸? 가장 충격적이었던 거는 이제 미국에서 한 교수가 그 초전도체 관련해서 퀀텀 락킹이라고 하는 현상을 이제 발견을 했기 때문에 야, 초전도체가 진짜 상온 초전도체가 되는 거구나 라는 이런 이슈가 더욱더 강해졌었죠. 자, 이런 것처럼 원래 지금까지 여러분들 뇌 수술용 로봇이라고 하는 게 사실 여러분들 뇌라고 하는 게 우리나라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장기인데 이 뇌라는 걸 여러분들 로봇에게 과연 수술을 맡길 수 있겠느냐라는 이런 지금 찬반이 지금까지 엄청나게 많이 오갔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확실하게 이 로봇을 사용을 해서 수술을 했는데 이거에 대한 안전성과 유효성이 입증이 됐다라는 거는 그만큼 지금 현재 고영이라는 회사가 가지고 있는 이런 기술력이 굉장히 뛰어난 기술력이다 라는 것들이 확실하게 입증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면 생각을 해봐요. 야, 지금까지는 뇌수술 로봇이라고 하는 게 사람들로 이제 사람들이 계속해서 찬반을 오가게 되면서 이게 되네마네 되네마네 했었던 이런 지금 하나의 기술이었는데, 이게 여러분들 예전에 상온 초전도체처럼 진짜로 이제 가능해져 버리는 이런 상황이 와버리게 되면은 이거는 여러분들 전 세계적인 혁신이 되는 겁니다. 그럼 그냥 과연 지금 고영이라는 회사가 자, 지금 이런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과연 어제 나왔던 주가의 상승이 끝이었겠느냐라고 한다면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결과적으로 저는 고영이라는 회사가 요 앞에 있는 삼만 원 고점도 돌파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오늘 나와주는 주가의 하락, 이거는 저점 매수의 기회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 고영이라는 회사 앞으로 이제 주가의 흐름이 어떤 식으로 움직일 것인가, 이걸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대신 그 전에 십일월 칠일 금요일 요 포인트 모바일이라는 종목을 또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요 포인트 모바일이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요, 장 초반에 거의 뭐 오 퍼센트에 가까운 이런 주가의 상승세를 딱 보여줬었다가요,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이런 주가의 흐름을 보여줬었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이 종목을 우리가 시초가에 제대로 매수를 했다라고 한다면은요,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자, 그런 종목인데, 사실 제가 요 포인트 모바일이라는 종목은 여러분에게 먼저 또 말씀을 드렸었던 그런 종목이기도 하잖아요. 자, 보시면 십일월 칠일, 자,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건데요. 자, 이건 제가 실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인데, 자, 십일월 칠일 보시면은 이렇게 포인트 모바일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제가 메시지를 다 보내드렸었습니다. 자, 그래서 요 포인트 모바일이라는 종목 저에게 메시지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또 하루 만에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사실 제가 오늘 하루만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게 아니죠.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십일월 육일 또 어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어떻게 제가 단타 종목을 드렸냐면요. 자, 보시다시피 십일월 육일 제가 요 케이쓰리아이라는 종목을 시초가 매수해라 라고 여덟 시 사십구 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과연 케이쓰리아이의 주가는 어떻게 움직였었는가, 이런 걸 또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자, 보시면은 어제 장 초반에 보합으로 시작을 했다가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주가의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저에게 종목 받아가신 분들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제가 요 텔레그램 방에서는 정말 단타 종목을 꾸준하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매일마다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제가 이 텔레그램 방을 왜 이렇게 운영을 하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느냐? 사실 이제 제가 영상을 업로드를 할 때마다 항상 이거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이 계시고, 제가 그런 분들 너무 감사하다라는 생각에 보답을 드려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주식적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여기 들어오시면은 이런 종목으로 확실하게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아, 그러면 나도 요 텔레그램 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제가 올려놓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브이브이디로 시작하는 요 링크가 하나 보이실 건데요. 자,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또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거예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프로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프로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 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 링크 받아가신 다음에 요거 클릭을 하시면요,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다 요거 클릭하신 분들 순차적으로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어요. 자, 지금 같이 또 텔레그램 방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이정숙님께서 또 열한 시 십구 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룹에 추가를 딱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이정숙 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거고, 이렇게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모두 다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시켜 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에 있는 요 링크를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프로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프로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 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들께서 꼭 좀 많이들 잘 들어오시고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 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종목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고영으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고영이라는 회사가 진짜 예전에 제이의 신성 델타테크가 될 수 있을 정도의 주가 상승 모멘텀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지금 이 고영이라는 회사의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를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자면요. 과거에 여러분들 신성 델타테크 같은 경우는 자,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도 당시에 여기에서 굉장히 많은 물량이 매집이 돼 있는 상황이었고요. 그런 상황에서 여기서 주가가 계속해서 이제 하락만 나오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랬다가 갑자기 이제 초전도체 관련되는 이슈가 나오면서 주가가 순간적으로 쭉 급등이 나왔던 건데, 저는 지금 현재 고영이라는 회사의 주가의 위치가 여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내려가고 있었던 우하향 추세를 처음으로 돌파를 했던 게 여기였잖아요. 그쵸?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바로 주가가 상승이 나온 게 아니고 요 한가운데 여러분들 음봉 보이실 거예요.
음봉 캔들이 나오면서 눌림목을 주고 그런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 다음부터 이렇게 엄청나게 큰 대세 상승이 시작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고영이라는 회사도 보시면 오랜 기간 동안 내려오고 있었던 요 주가의 어, 하락이 지금 여기서 어떻게 보면 돌파가 된 거고요. 지금 여기를 자세히 보시면 이게 뭐가 나온 거예요, 여러분들? 그 뒤에 음봉 나온 거잖아요. 그럼 이 음봉으로서 지금 눌림목을 주고 그런 다음에 주가가 또다시 올라간다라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은 지금 이 고영이라는 회사가 지금 여기에서 살짝의 눌림목만 주면은 다시 한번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고요. 그렇다라는 건 이 다음에 나와주는 요 저점 매수 타점을 우리가 확실하게 노려서 잡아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 고영이라는 회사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저점 매수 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요거에 대해서 제가 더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제가 요 고영이라는 회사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고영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것이냐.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고영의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이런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라서요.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신다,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고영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링크를 걸어놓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브이브이디로 시작하는 이 링크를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건데요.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고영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고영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고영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고영이라는 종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이제 영상을 좀 마무리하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요, 정말 요즘 시장에서 중요한 거 딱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여러분들 맨날 뭐 시장은 계속해서 뭐 올라간다, 그리고 뭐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이제 경신을 했다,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 꾸준하게 들려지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내가 막상 또 계좌를 일단 열어보면은 그렇게 뭐 많이 올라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쵸? 그게 왜 그러는 거냐면, 이제는 예전에 여러분들 이천이십 년대에 올라갔었던 코로나 장세와 완전 다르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코로나 때 올라갔었던 시장을 기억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아니 시장은 올라가는데 왜 내 종목은 안 올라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지만, 지금의 시장은요, 자 예전에 코로나 때처럼 유동성이 엄청나게 많아지면서 모든 종목이 올라가는 시장이 아니고 지금은 정말 특정한 섹터 쪽으로 이제 이렇게 수급이 쏠리면서 이 섹터만 올라가는 이런 시장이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즉 시장의 성격이 바뀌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어중간한 종목들을 매수해서 이제 수익을 보는 게 아니고 정말 딱 한 종목을 우리가 이제 제대로 매수해서 확실하게 수익을 봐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그러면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어떤 종목을 찾아서 매수를 해야 되느냐라고 한다면 돈이 몰리는 쪽입니다. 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올해 초에 자 이제 아시겠지만 그 스테이블 코인부터 시작을 해서 자 이제 작년부터 금값이 엄청나게 올라감에 따라서 이 금을 연관지어서 금을 연동시키는 스테이블 코인까지 나온다라는 이런 얘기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금과 스테이블 코인 동시에 관련주로 엮여져 있는 아이티센 글로벌이라는 회사가 단 두 달 만에 무려 주가가 여섯 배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졌었죠. 우리는 이렇게 수급이 쏠리는 쪽에서 제대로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럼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어느 섹터 쪽으로 돈이 몰리고 있느냐라고 한다면 바로 이거죠. 반도체입니다. 여러 가지 이런 첨단 산업들이 있기는 하지만요, 아직까지 제약바이오, 우리나라에서 뭔가 신약 개발 이런 거에 대해서 모멘텀이 되게 많지는 않고요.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 굉장히 좀 뭐라 해야 되죠? 많은 그런 좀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신재생 에너지나 이제 우주항공 등을 비롯한 사 차 산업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에서야 투자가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실적이 올라오는 이런 섹터는 아니에요. 근데 지금 당장의 실적이 올라오고 숫자가 찍히는 섹터가 누구냐라고 한다면 반도체라는 거죠. 게다가 이 반도체가 없이는 이런 첨단 산업이 모두 다 불가능하기 때문에 반도체는요 계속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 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서 제대로 된 종목을 하나 딱 매수해서 우리가 수익을 봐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찾아놓은 종목이 바로 뭐다? 이겁니다. 보시면은 최근에 요 바닥권에서 굉장히 강력한 세력들의 매집이 한번 들어왔고요. 자, 주가가 우하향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다가 추세를 전환시키면서 지금 정배열 초입 구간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이 종목이 드디어 정배열 초입 구간에 들어가면서 자 이제 주가가 계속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을 지금부터 물량을 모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지금부터 이제 물량을 모아가시기 위해서 어떤 종목인지 알고 계셔야 될 건데, 제가 이걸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나도 그럼 이 종목이 뭔지 좀 잘 받아가서 꾸준하게 물량을 잘 모아가는 자 이런 매매를 좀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겁니다. 이런 창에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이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